이제는 뚫어놓은 구멍을 넓히는 작업을 할 겁니다. 뚫어놓은 구멍을 넓히는 작업을 보링이라고 그러죠. 보링 작업을 할 겁니다. 자, 내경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공구도 내경 공구로 바꿔 껴야 되겠죠. 그죠? 내경 공구로 바꿔 끼겠습니다. 이게 내경 공구예요. 내경 공구를 장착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착을 하면 되겠죠. 자, 내경을 작업할 때 도면을 한번 보고 내가 뚫어놓은 구멍이 32파입니다. 뚫어놓은 구멍이 25파이죠. 그리고 내가 가공하고자 하는 구멍의 크기가 32파입니다. 즉 지금의 치수는 25파이고요. 가공하고자 하는 치수는 32파입니다. 그럼 7mm 차이가 나죠. 그죠? 그러면 내경 바이트로 7mm의 구멍을 넓혀주면 되는 거죠. 한번 확인해 볼게요. 버니어를 재면서. 자, 내경을 잴 때는 쟀더니 얘는 지금 아까 드릴이 좀 흔들려서 25보다 크네요. 25.7 정도 됩니다. 25.8 정도, 25.8 정도 되네요. 그러면 6.2mm 가공하면 됩니다. 6.2mm. 6.2mm를 내경 바이트로 가공할 겁니다. 자, 회전. 자, 내경 가공할 때 RPM은 똑같이 1260 할게요. 내경 가공은 외경과 똑같습니다. 단 치수를 넣는 방향만 바뀝니다. 자, 외경 가공을 할 때는 절삭을 할 때, 절입을 할 때는 작업자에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가공 치수를 넣었다면 내경 가공은 작업자 쪽으로 당기는 게 절입량입니다. 한번 보여줄게요. 마찬가지로 터치, 구멍 안에 터치를 합니다. 구멍에 터치를 하고 거기를 0으로 잡습니다. X축 0이죠. 자, 외경 가공을 할 때는 내가 1mm를 가공할 거야. 그러면 0에서 1로 넣었죠. 얘는 반대입니다. 0에서 7로 갑니다. 그럼 1mm가 가공이 되는 겁니다. 자, 내경 가공은 최대 X축으로 1mm씩만 놓고 가공을 합니다. 가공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자, 관통하면 됩니다. 관통. 자, 천천히. 절삭칩이 많이 튑니다. 여러분들은 보호면을 반드시 착용하고 작업해야 됩니다. 자, 언제까지 가공하냐면 관통이 될 때까지. 자, 관통이 됐네요. 빼줍니다. 그리고 치수를 한번 재볼게요. 쟀더니 27.2야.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잘 해야 돼요. 이제 계산을 잘해서 목표 치수가 32이기 때문에 4.5mm까지는 그냥 치수 안 재고 가공할게요. 자, 1mm씩 4번 가공할게요. 그 다음에 6, 1mm 넣고요. 가공. 어차피 황삭이기 때문에 좀 빠르게 가공하겠습니다. 자, 다시 1mm.
다시 1mm, 토탈 4mm 가공했습니다. 다시 1mm, 5mm째. 자, 불안하면 한번 치수 한번 재보면 되거든요. 치수 한번 재볼게요. 자, 목표 치수는 32파입니다. 딱 쟀더니 31파이예요. 31파이. 그럼 1mm 남았죠. 자, 이 상태에서 남은 치수보다 약간 치수를 더 넣습니다. 왜냐면 축이 조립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남은 양이 1mm거든요. 남은 양이 1mm라고 해도 절대 1mm 넣으면 안 됩니다. 0.2 정도 치수를 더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치수를 1.2를 넣을게요. 치수 1.2를 넣고, 자, 내가 자동이송에 자신이 있다. 자동이송으로 하면 절삭면이 깨끗하게 나오겠죠. 근데 자동이송에 자신이 없다 그러면 수동으로 하는데, 들어갈 때도 천천히, 나올 때도 천천히. 수동으로 할 때는 수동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들어갈 때도 천천히. 마지막 정삭이기 때문에 들어갈 때도 천천히. 자, 가공이 끝났어요. 자, 끝났으면 뺄 때도 천천히 빼줍니다. 나올 때도 깎이기 때문에 뺄 때도 천천히 빼줍니다. 자, 이렇게 빼주고